고도몰에서 디자인 변경을 해볼게. 배너 관리, 움직이는 배너 관리, 팝업 관리 이거 세 개면 끝나고, 자, 하단으로 가서 여기 밑에 보면 요거 나는 이걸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체크하고 사용 스킨으로 설정을 눌러주면 작업 스킨도 동시 변경되도록 처리, 이걸 눌러서 확인을 해줘야 된다. 확인을 해주고 나면 이제 이렇게 될 건데, 이거는 이제 리뉴얼 될 때 혼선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서 사용을 한다. 그래서 배너 관리 들어가면 여기 왼- 오른쪽에 들어가서 수정이라는 걸 눌러줄 건데 어, 백팔십에 백팔십에 이십칠 되어 있지. 근데 여기다가 백팔십에 이십칠을 넣으면 미리에서 미리에서 자체적으로 안 된다고 떠. 백팔십에 이십칠을 넣으면. 그래서 나는 요거를 그냥 삼백육십에 오십사로 할 건데, 삼백육십에 오십사로 할 건데, 요걸 누르고 이거를 어, 백팔로 바꿔주면 자동적으로 옆에 있는 숫자가 변경돼. 근데 딱 두 배 정도가 좋을 것 같아서 백팔 말고 그냥 오십사로 해서 적용을 하게 눌러주고 여기다가 Seorinflower라고 입력을 해줄 거야. 서 하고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투명 배경으로 저장을 해주면, 업데이트를 해주면 이렇게 될 텐데, 여기서 신경 써야 될 거 딱 한 가지. 그 여기다가 배너 이미지 설명이라는 게 있어. 이거는 검색 엔진 에스이오와 연관이 된 거기 때문에 Seorinflower 입력을 해주면 좋다. 이렇게 입력을 해줬고 관리 돌아가서 이렇게 설정된 건 그냥 사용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하나씩 수정을 해주면 화면이 이렇게 뜰 텐데, 페이지 상품 진열에 가셔서 여기 상품 진열을 클릭, 일 번, 일 번 나 일 번에 있는 일 번 위치에 있는 거 클릭해서 수정할 거야. 우측 하단에 상품 선택 확인을 해봤더니 이렇게 찢어져서 들어와 있을 건데 custom 씨에스에스에 칠팔구를 입력할 거야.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item photo box A image with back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고 확인을 해주면 이렇게 예쁘게 들어온다. 테마 관리 들어가셔서 수정 누르고 이 부분 바꿔주면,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알려주자면 선택 복사는 이렇게 하면 된다. 상품 복사 우선 체크해주고 선택 복사 눌러주면 이렇게 뜰 텐데, 여기 다 이거 체크를 해준다. 둘 다 체크해주고 상품 노출, 어, 판매 상태, 상품 노출, 노출 상태에 판매, 판매 상태 이거 둘 다 체크를 해서 일괄 수정하면 이런 게 뜰 텐데 이거 확인 해주면 복사가 끝이다. 끝.